아, 이, 어, 이거, 이거 뭐, 뭐 생선 대가리 이게 뭡니까? 이게 뭐예요?
예, 시사모 구이 이천오백 원입니다. 여섯 마리.
아, 아, <laughs> 우리 한 마리씩 먹어가지고 네 마리밖에 없네.
어우, 통통하게 살이 많이 쪄서 맛있습니다.
<laughs> 아니 근데 이, 아니 이 네 마리가 얼마요?
이거. 여섯 마리 이천오백 원입니다.
이천오백 원. 와, 우리 이제 음.
그리고 이 넘치는 홍합탕이 삼천 원입니다.
어, <laughs> 일, 일단 우리 저기 뭐 한, 가서 봐 이거 하나, 아, <laughs> 네 개는 까먹었고.
홍합이 백 개는 들었습니다.
<laughs> 어,
백 개는 들었습니다.
백 개는 아니지.
백 개는 들었습니다. 이 집에.
어, 어, 와, 근데 어, 이, 어.
이, 이게 십 년 전 가격입니다. 십 년 전 가격.
아니 근데 이, 이 집 메뉴판 있을 거 아니야, 메뉴판. 아, 뭐 메뉴판, 아, 메뉴판 볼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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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, 어, 뭐, 아, 예, 요 좀 치워봐라. 요, 어, 이, 아, 이 판 사 판? 아, 이 판 사 판이네. 야, 근데 가, 아, 안주 가격대가
십 년 전 가격입니다. 십 년 전 가격.
제일, 제일 비싼 게 저기 뭐야, 아, 먹태 구천오백 원이 제일 비싸고 나머지는 다 어, 삼, 아, 이, 이, 이천 원, 삼천 원대네. 와, 이야, 여, 잠깐, 야, 부대에 볼까요? 아, 아, 이, 이 죽이네. 잠깐만.
사장님 홍보 좀 해줄게요.
아, 오, 아, 셀파도 있고, 근데, 아, 이야, 아니 근데, 아니 근데 <laughs> 너무 가격이 너무 싸. 솔직히 얘기해. 아, 아, 저, 저 잠깐 나갔다가 아, 이쪽이구나. 아, 자, 술이 좀 돼가지고. 아, 어, 아, 어, 아, 아요, 아, 야, 아, 이 판 사 판. 와, 야, 안지랑에 이 판 사 판도 있네요. 야, 아, 대면점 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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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, 이거, 이공, 아, 이천 포차네. 아, 야, 멋지다. 야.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너무 싼 거 아니야? 인간적으로? <laughs> 아니 저희가 이, 이 차기 한데 이 차에 술 마시러 왔는데 와 동생이랑 야, 와, 요, 호, 와, 홍합탕 봐라.
우주 최저가격. 청양고추 봐라. 와, 이거 우와, 이라는 것다.
와, 죽이네.
이래, 이라는 것다. 아.
<laughs> 아, 잠깐만, 나 이거 그만 찍고 나 술 마시고 싶은데. 어.
그러니까 사장님한테 좀 물어보고 해라.
아니 이거 봤죠? 아까 아까 네 개밖에 없는데 이, 이 새끼 이거, 아, 제 동생이지만은 벌써 이만큼 까먹었어요. 와, 참, 아유, 내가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 아무튼 뭐 술 한잔 적게 먹고 갑니다. 와, 이거 진짜 너무 좋다. 와. 아, 근데 여, 여기가 안지랑이라는 게 내가 <laughs> 놀라운 게 나도 여기 옛날에 살았는데, 아, 어, 그러니까, 아, 와, 어, 아.
아니, 이, 이거 뭐, 뭐, 멋있다, 이거. 근데, 근데 얘기하고 사장님한테 제가 이거 좀, 어, 안주 좀 찍어가요. 좀 올려가.